세상에 당연한 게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이 지금 누군가로부터 받고 있는 사랑과 여러분이 누군가로부터 받고 있는 그 은혜가 어떻게 당연해요? 부모님께 받은 사랑이 왜 당연합니까? 아내와 남편에게 받는 사랑이 왜 당연해요? 늘 이 어리석은 인간은 안타깝게도 그 당연한 걸 언제 깨닫게 되냐면 그걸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나서야, 아, 당연하지 않았구나. 내가 늘 친구들과 좋은 사이로 지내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게 당연하다고 여겼는데 문제가 생기고 친구들이 떠나고 났을 때, 아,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었구나. 부모님께로부터 날마다 받는 사랑이 당연하다고 여겼는데 부모님이 떠나고 나서야, 아, 부모님께 받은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건지 그제서야 깨닫게 되고요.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베푸신 은혜 중에 당연한 것은 단 한 개도 없어요. 하나님이 베풀어 두신 것들을 감사히 여기지 못하고 그걸 은혜로 여기지 않으면 당연함을 넘어서서 그 다음에 갖지 못한 것들에 대한 탐욕이 생기는 게 당연해요. 여러분, 병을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? 병은 당연히 악화되죠. 오늘 본문에도 그래서 그들이 그 받은 은혜가 익숙해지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? 탐욕을 부리기 시작했다고요.